할렐루야. 사랑하는 유초등부 여러분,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또 이 거룩한 주일에 우리 하나님께 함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함께 말씀 듣고 나아가는 거룩한 주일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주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또 우리 여러분도 우리 역사 가운데 그 영원한 나라를 향하여 준비를 많이 했는데 코로나가 많이 다시 퍼졌어요. 네. 제일 지금 음, 감염자 수가 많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되어가지고 어, 잠시 잠깐 연기하고 우리 좀 상황을 봐서 나중에 좀 코로나가 좋아지면 어, 성경학교로 어, 여름 성경학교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쉽지만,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주, 주관, 주권자 되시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하나님께서 어, 이기게 해주실 거예요. 없어지게 해주실 거예요. 그걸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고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거룩하게 진실하게 예배하고 우리가 할 일을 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운동 열심히 하고 또 가정생활 열심히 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끝까지 마스크 잘 쓰고 손 깨끗하게 잘 씻고 방역 잘해서 우리 친구들 다 건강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또 다시 또 만나게 해주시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기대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는 연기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다시 사도행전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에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뭐예요? 전도하면 어려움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 자, 우리 하나님은 역사의 주권자 됐어요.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어, 많이 퍼졌지만 실망하지 말고 끝까지 뭘로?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면 하나님께서 이것도 없애주실 거예요. 자, 오랜만에 사도행전 말씀을 다시 해요. 진짜 우리 성경학교 이제 준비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오늘 좀 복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복습 한번 길게 해보겠습니다. 자, 바울의 첫 번째 전, 선교여행 에이디 사십육 년, 기원 후 사십육 년에서 사십구 년, 한 사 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누구누구 갔어요? 바울과 바나바와 마가 요한이 갔어요. 이 소아시아 지역, 여기 소아시아 지역, 유럽 가기 전에 저쪽 끝, 오늘날 터키, 아시아 대륙의 서쪽 끝이라고 해서 아나톨리아 지역이라고 하는 거, 거기를 갔어요. 이 일 차 전도여행 지도예요. 자, 일 차 전도여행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습입니다. 복습. 자, 두 사람이 수리아 안디옥에 출발해서 실루기아 항구에 가서 구브로 섬으로 갔어요. 그래서 저쪽에 살라미에 갔는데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어, 이 사람들이 이제 고, 간 거는 전, 전도 전략이 큰 대도시, 유대인 중심, 이따가 또 회당으로 갔어요. 그런데 회당은 뭐예요? 어, 이제 나라가 망하고 나서 이제는 우리가 수모를 당하지 말자 그래서 거기서 예배드리고 율법을 가르쳐 줬던 것이 회당이에요. 근데 이 살라미에 갔는데 어떻게 해요? 반응이 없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반응이 없다는 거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반응이 없는 거예요. 성령의 보내심 가운데 가는데. 그래서 백팔십 킬로미터를 또 갑니다. 예, 서쪽 끝으로 바보라는 곳. 거기는 로마 총독의 관저가 있어요. 그렇죠? 거기서 누굴 만나요? 마귀에게 속한 복음의 대적자 마술사 누구요? 엘로마를 만나죠. 바 예수 엘로마를 만나가지고 너무 이 사람이 복음을 방해하니까 성령이, 바울이 성령의 능력으로 한동안 눈이 멀게 되는, 그렇죠? 눈이 멀게 되는 이것을 보고 서기오 바울은 예수님께 돌아오게 되는, 예, 엘로마가, 박수 엘로마가 돌아왔는지 안 돌아왔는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바울처럼 일시적으로 눈이 멀었지만 그다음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일들이 있었고, 그런데 또 한 가지 실패로 인한 절망이 있을 수 있었, 있어요. 그렇죠? 자, 이제 바보에서 아탈리아 항구로 가서 이십 킬로미터 가서 버가 큰 대도시, 전도 전략에 따라 대도시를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해요? 이 버가에서 누가 돌아가는 거예요? 마가 요한이 예루살렘으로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 부잣집 도련님이니까 어, 앞으로 이 전도 사역에 많은 고난이 있을 것이니까 두려워서 아마 예, 갔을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말라리아 병에 걸렸을 거라고 하는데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이런 상황들이 오는 거예요. 예. 한 명이 빠져버린 거예요. 중요한 사람. 자꾸 좋아져야 되는데 돼야 되는데 잦은 실패로 절망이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도해야 되는 이유가 뭐라겠어요? 이유는 뭐예요? 어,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어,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자, 어, 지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라는 것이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전도를 했고, 이 버가에서 그래서 전도하지 못하고 어디까지 간 거예요? 네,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갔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항상 구분한 게 바울이 출발한 데는 수리아 안디옥, 그 다음에 비시디아 안디옥도 있어요. 그렇죠? 완전 다른 곳이에요. 비시디아 안디옥은 이 위가 갈라디아 지방인데 거기 남부에 있는 곳으로, 네, 비시디아 지방과 브루기아 지방의 한 도시고 해발이 좀 높아, 천이백 미터로 높은 산악 지방, 갈라디아 지방으로 가는 군사 및 유통의 중지, 큰 또 대도시 중심으로 간 거예요. 대도시 중심으로 갔으니까 또 바울은 저, 전도 전략에 따라 어디 갔을까? 유대인 중심, 회당 가잖아. 회당. 회당 또 간 거예요. 회당 가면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주권적으로 선택하셨고 예수님 보내셨고 너희가 지금 회개해서 죄 사함 받으라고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구약의 말씀으로 설교를 열심히 했어요. 그렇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쉽지 않은 상황에서 버가에서 마가 요한이 집으로 돌아가 버렸잖아요. 예루살렘에 돌아가 버린 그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 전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음? 그들이 나갔을 때 사람들이 청하되 사십이 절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그 다음 안식일엔 사십사 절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이기. 칠 일 만에 비시디아 지역에 안디옥 지역에 온 시민이 이것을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모이는 은혜의 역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또 뭐가 있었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마귀에 속한 복음의 대적자들을 한 번만 만나는 게 아니라 또다시 여러 번 많이 만날 수 있다는 게 쉽지 않은 문제죠. 음? 모였는데 자, 사십오 절 누가 방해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아니, 유대인들이 회당에 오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다음 안식일에 오라 그랬는데 이 마음에 막 시기가 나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떻게 돌변해서 반박하고 유언비어를, 안 좋은 유언비어를 바울과 바나바의 유언, 유언비어를 퍼뜨려가지고 유대교로 개종한 헬라인 고위관리층을 선동해가지고 쫓겨나, 막 쫓아내는 거야. 그래서 이때부터 목사님 뭐라 그랬냐면, 이때부터 바울이 항상 어딜 가나 유대인에게 먼저 가지만, 회당으로 가지만, 이때부터는 동족 유대인이 뭐예요? 평생의 대적자. 유대인 중심으로 가지만 유대인들이 바울 죽이려고 맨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요. 그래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에서 전도해야 되는 이유 굉장히 중요합니다. 빨간 글씨 지난번 설교 때 했습니다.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선택하신 자는 어떻게? 구원을 받기 때문에. 응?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사십육 절 담대히 말하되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유대인에게 전했다. 그러나 그것을 너희가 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로 가겠다? 이제 이방인에게 가겠다. 응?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방인들 사십팔 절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이 빨간 글씨 중요합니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어떻게 됐다고? 다 믿더라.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이 주시기로 선택한 자는 다 믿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완전 별표. 하나님이 영생을 주시기로 선택한 자는 반드시 구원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생을 주셨다는 것은 뭐였어요? 지난주, 지난번 설교에 영원 전에, 창세 전에, 이 우주가 말씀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목사님을 여러분을 구원하시기로 선택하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빛, 궁창, 땅, 바다, 식물, 해, 달, 별, 새, 물고기, 동물과 사람을 만드시기도 전에, 창세 전에 말씀에 의하여 만들어지기 전에 구원받을 사람을 선택하셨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하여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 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이 되게 하셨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네. 그래서 믿음이 그것을 우리가 머리로만 믿는 게 아니야. 마음으로 이것을 믿어야 돼요. 응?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예정론의 신앙이 있어야 돼. 그렇죠? 예정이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전에 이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에 목사님을 선택하셨고, 이 우주가 만들어지기 전에 여러분 영상 보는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다. 이 장로교는 이 신앙이 있어야 돼요. 근데 너무 중요한 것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어, 이, 우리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지만 다른 친구들, 이 지금도 도화동역에 지하철 타고 가시는 분들, 버스 타고 가시는 분들, 차 타고 가시는 분들 있어요. 그 사람들 우리가 구원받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선택됐는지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대화초등학교, 서화초등학교 내 소중한 친구들 구원받은 거 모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거야? 전도하는 거야. 응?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얘기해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창세로부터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정해져 있으니까 뭐라고 얘기해? 전도 필요 없다. 전도할 필요 없다. 어차피 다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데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반대로 얘기하면 안 돼.
어? 세 명 다의 전도하는 사람들 어떻게 하는 거야? 아프리카 오지로 바울과 바나바는 왜 가는 거예요? 그 전도라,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 본인은 몰라. 그리고 누구의 명령이에요? 예수님의 명령이니까 전도하러 가는 거예요. 지난번에 여기까지 설교했고 드디어 오늘 말씀, 드디어 오늘 말씀. 자, 오십 절 읽어봅니다. 아, 지금 아, 일단 어디 가냐면 지금 어디 가냐면 이고니온으로 갔어요. 이고니온. 자, 이고니온으로 이렇게 갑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갔어요. 오십 절부터 읽어볼게요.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과 그 신의 유력자를 선동하여 바울과 박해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어디에서 쫓아낸 거야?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아내니까 이고니온으로 왔어요. 자, 이고니온 보이시죠? 이고니온. 동남쪽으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동남쪽으로 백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예요. 산맥에 위치한 고원지대고 어, 사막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번성하는 농경지역이야. 농산물, 양호산업이 많은 비옥한 상업도시. 그래서 바울의 전도 전략 계속 나와요, 여러분. 계속 뭐야? 대도시 중심. 그러니까 큰 도시로 가는 거야. 비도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갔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첫째, 계속 멈추지 않고 인내하며 참고 전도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니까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인내하고 참고. 다시 지금 이고니온으로 왔어. 그렇죠? 이고니온으로 왔는데 또 어디로 갔을까? 일 절 읽어봅니다. 십사 장 일 절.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어디로 갔다고? 유대인의 회당 또 간 거야. 아까 전에 거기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회당 갔잖아요. 무조건 가는 거예요. 지금 구브로섬 거기에서도 갔잖아요. 가자마자. 예? 살라미에서도 갔잖아요. 근데 무조건 회당부터 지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성령의 역사하심, 말씀의 역사가 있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모르는 헬라인 이방인들의 허다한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이 설교를 듣고. 대단한 역사죠. 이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까 살펴봤지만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를 선택된 자를 어떻게 된다고? 다 믿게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음? 약속하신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말씀대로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둘째, 사실 여러분 전도 이렇게 해본 친구들 알겠지만 전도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목사님도 어려워. 쉽지 않아요. 그렇죠? 전도가 어려워. 그리고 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고니온에서, 이고니온은. 그러나 순종치 아니하는 또 누구? 바울의 평생 대적자 누구? 유대인들이 누가 후 누가? 유대인들이 그래도 하나님 안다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방인의 마음을 막 속에 응? 안 좋은 마음들을 넣어줘. 예수님과 그리스도인 바울과 바나바의 어? 바나바는 나쁜 사람이야. 막 악한 감정을 품게 해. 치졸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치졸하게 또 유대인들이. 그 어려움의 결과가 뭐예요? 십삼 장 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 시내의 무리가 어떻게 됐다고? 나뉘어서 이 치졸한 유대인을 따르는 자들도 있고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자들도 있더라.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십사 장 오 절 육 절 상반절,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합수했어요. 그렇죠? 조직적으로 두 사도를 모욕했다. 인격 모독한 거야. 인격 모독하면서 어떻게 돌려, 돌로 치려고 달려들었다. 달려들었다는 것은 폭행했다는 뜻이에요. 막 때렸다는 거야. 무엇을 하려고? 유대인들이 예로부터 중대한 범죄자들을 죽일 때는 돌을 잡아가지고 쳐 죽이는 게 관습이에요. 관습. 문화예요. 근데 잘못한 게 없잖아, 바울과 바나바는. 응? 근데 복음을 전한 것밖에 없는데 유대인들이 사람들의 마음에 막 악한 감정을 줘가지고 어떻게 돌로 쳐 죽이려고 하니까 그것을 알고 루스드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전도가 어려워요, 여러분. 전도가요, 여러분 쉽지가 않아요. 전도가. 맞아요. 전도가 어려워. 전도가 참 어렵습니다. 네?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려우니까 이해가 됩니다. 평생 한 번도 시도조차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전도 어렵습니다. 영적인 거고. 하지만 셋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그래도 말씀을 듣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떻게 전도하려고 그 모-, 애쓰는 그 모습은 우리 본문을 받아야겠죠. 어렵지만 해봐야지. 코로나 상황이 쉽지 않지만 우리가 또 온라인으로도 전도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떻게? 카톡 보내는 거야. 카톡. 영상 보내, 목사님 설교 보내면 되잖아. 응? 이것도 전도죠. 예? 기도하고 전도해서 복음을 전해야 돼. 다양한 방법으로. 왜요? 전도하면 어려움이 있지만 전도해야, 전도해야 하나님이 은혜 주시기 때문에. 전도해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요. 그래서 극심한 방해와 협박이 있는 어려움이 있는 이고니온에서도 어떻게? 전도하는 거야. 십사 장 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두 사도가 오래 있었다. 막 지금 막 갈렸잖아요. 그렇죠? 사람들이 나눴잖아요. 한편은 유대인, 한편은 바울과 바나바. 근데도 오래 있었다. 왜? 전도의 열매를 거두려고, 전도하려고 오래 있었어요. 얼마나 있었는지는 나오지 않지만 오래 있었어. 그리고 주를 입어 어떻게? 담대히 말했어요.
복음을 선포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어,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했어요. 담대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주사 일반의 자연의 법칙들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가지고 복음이 증거되게 하셨어요. 음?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 아까 끝까지 어떻게 복음을 전하려는 마음이 있으니까 돌 맞아 죽을 뻔했잖아. 지금 여기 이고니온에서. 근데 어떻게 안 멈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원래 도망가야지. 수리아 안디옥으로. 응? 여러분 도망가야죠. 돌 맞아, 돌 맞아 이제 죽을 뻔한다니까. 이제 여기서 위험했어요. 근데 어디까지 가요? 루스드라까지 또 가는 거예요. 거기에서 뭐 했다고? 또 복음을 전했다. 도망하여 전도 끝냈다? 아니요. 거기서 복음을 또 전했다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래서 정말 그래요. 사실 전도해 본 친구들은 알 거예요. 전도 쉽지 않아요. 목사님도요, 이 코로나 전에 이렇게 학교에 앞 대화초등학교 많이 나갔거든요. 쉽지 않아요. 기도 많이 하고 나갑니다, 여러분. 쉽지 않아요. 전도는 어려움 많아요. 그런데 인내하고 멈추지 않고 참고 전도하면 하나님께서 뭐 주신다고? 은혜 주심을 믿고 가는 거예요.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오늘 참으로 바나바가 어떤, 바울과 바나바가 어떤 상황에서도 전도하려고 했어요. 어떤 상황에도 애쓰고 돌 맞아 죽을 뻔했는데 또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고니온에서 루스드라로 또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가려고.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십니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주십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도 영상으로 전도하세요. 영상으로. 전화로 하고요. 이 영상 잘 돼 있잖아요. 그렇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귀한 전도자 되게 하세요. 우리가 형편에 맞게 해야죠. 지금 코로나 시대니까 만나서 못하잖아요. 접촉 못하잖아요. 이 영상으로, 전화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 전도하시고 또 항상 이렇게 마음을 주님께 갖고 여러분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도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전도는 쉽지 않습니다. 오늘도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관리, 이고니온 관리들과 합세해서 때리고 돌까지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 어려움 가운데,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포기하지 않고 전도를 멈추지 않고 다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지 않고 루스드라로 또 전도하러 가는 그 말씀을 확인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려운 상황이지만 코로나 상황에서도 우리가 접촉은 할 수 없지만 사람 간의 접촉은 절대로 하지 하면 안 되겠지만 이제 그러나 온라인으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으므로 예수님 전하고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고 정말 말씀을 전할 수 있음을 알고 그 삶의 전도자로서의 길도 열어주심을 믿고 끝까지 전도하며 나아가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 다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가정, 부모님, 식구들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끝까지 우리 소망을 갖자고요. 지금까지 우리 잘해왔잖아요. 그렇죠? 잘 이겨냈잖아요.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도 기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우리 말씀의 부드러운 마음으로 우리 함께 만나요. 한 주간 건강하게 지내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안녕.